와, 한국인의 밥상 속 짠맛에 대해 아주 그냥 생각이 확 바뀌는 내용이더라고요. 채소 위주 식단에서 꼭 필요했던 지혜다, 이런 관점이잖아요. 그 한국 전통 식단 하면 나물 엄청 많이 먹잖아요. 근데 이 채소에 칼륨이 엄청 많다는 거, 이게 짠맛이랑 딱 연결되던데요. 자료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었어요.
칼륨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몸 안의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채소를 많이 먹는다? 그럼 몸속 나트륨이 생각보다 쉽게 부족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냥 배출만 되는 게 아니라 부족해질 수도 있다.
네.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나물 무칠 때나 국, 찌개 끓일 때 일부러 소금, 간장으로 간을 좀 짭짤하게 했던 거죠. 부족해지기 쉬운 나트륨을 딱 채워 넣어서 그 칼륨과의 균형, 그러니까 전해질 균형을 맞추려는 아주 섬세한 지혜였던 셈입니다.
이야, 그냥 손맛이 아니었네요.
그렇죠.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을 수도 있고요.
아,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밥상 위 음식들 간이 다 달랐다는 점. 밥은 싱겁고 국은 적당하고 근데 뭐 젓갈이나 장아찌는 확 짜고.
네네, 그것도 특징이죠.
유럽 요리처럼 전체 간이 뭐 비슷비슷한 게 아니잖아요. 이게 또 소화랑 관련이 깊다고요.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죠?
네, 바로 그 간의 변화가 소화 시스템을 딱 준비시키는 역할을 한 거죠. 젓갈같이 아주 짠 음식이 입이 딱 들어오면요. 순간적으로 침이 확 돌잖아요.
아, 그렇죠. 생각만 해도 그러네요.
네, 그게 바로 소화 효소가 막 분비되기 시작하는 신호거든요. 일종의 소화 준비 완료 신호 같은 거죠.
아,
그래서 싱거운 밥이랑 짠 반찬을 같이 먹으면 입에서는 간이 좀 중화되면서도 우리 몸은 이미 소화 준비 태세를 갖춘 상태가 되는 거예요.
오, 신기하네요.
네. 모든 음식 간이 비슷한 것보다 훨씬 효율적일 수 있죠. 그리고 또 밥을 중심으로 짜고 싱겁고 중간 간이고 이런 반찬들을 조금씩 맛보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꼭꼭 씹게 되고 식사 속도도 조절돼서 막 급하게 먹거나 과식하는 걸 막는 효과도 있었을 거고요.
네네. 듣고 보니 정말 과학적이네요. 아, 그리고 채소 데칠 때 소금 넣는 거요? 저 그냥 색깔 예뻐지라고 넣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라고요.
네, 물론 색깔도 선명해지긴 하죠. 근데 그게 주 목적은 아니었다는 분석이에요.
그럼 뭐죠?
자료에 나온 법제라는 개념을 생각해보면 쉬워요. 우리가 약초 같은 거 다룰 때 독성을 빼거나 성질을 부드럽게 만들잖아요. 몸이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도록 다스리는 과정이라고 할까요?
와, 법제라니. 음식에도 그런 개념을 적용했군요. 겉모습보다는 진짜 몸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더 중요하게 봤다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런 철학이 담겨 있는 거죠.
그러고 보니 옛날 어른들 말씀 중에 싱겁게 먹으면 사람도 싱겁다, 이런 말도 있었잖아요. 이게 단순히 짠맛, 안 짠맛이 아니라 활력, 기운 이런 거랑 연결시킨 것 같아요.
전통적으로는 짠맛이 그냥 미각이 아니라 어떤 생명 활동의 근본 에너지, 뭐랄까 기 같은 거랑 연결돼서 인식됐다는 거예요.
아, 기운.
네. 단순히 나트륨 몇 밀리그램 이하 이렇게 숫자로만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죠.
그래서 이제 현대의 나트륨 섭취 기준이 좀 획일적이지 않냐 이런 문제 제기도 나오는 거고요.
네, 자료에서도 그 얘기가 있었죠.
채소를 많이 먹어서 칼륨 섭취가 많은 사람하고 그냥 가공식품 위주로 먹는 사람한테 똑같은 기준을 들이대는 게 과연 맞을까 하는 거죠. 칼륨과의 균형을 고려한 좀 더 개인 맞춤형 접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
와, 한국인의 밥상에 담긴 이 짠맛이라는 게 영양 균형부터 소화, 심지어 어떤 삶의 활력까지 고려한 굉장히 복합적인 지혜였어요.
그렇습니다. 핵심은 그 균형과 조화예요. 단순히 나트륨 수치만 볼 게 아니라 내 몸 전체, 그리고 내가 먹는 다른 음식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짠맛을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.
단맛이나 가공식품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우리 현대인들, 이런 전통적인 짠맛의 지혜를 좀 잃어버리면서 혹시 이게 단순히 우리 몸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인 활력이나 어떤 감정 상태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?